자, 이번 시간에도 장맹룡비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여기 봉우리 봉자가 있네요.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장봉을 했습니다. 그렇죠? 때로는 노봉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장봉을 하기도 하고. 회봉 다시 돌아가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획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일반적으로 당나라에서 등에서는 수로 처리했습니다. 수로. 요 획을 파임식으로 처리를 하는데 여기서는 가로획처럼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 갈지자 옆으로 이렇게 보내볼까요? 조금 결손이 생겼네. 예. 이렇게 방피를 잡아봅니다. 이렇게 다시 여기 배서 감아 치고 여기서 쭉 굵어지게 하고 좀 가늘어지게 뽑아주는데, 자, 여기서 획을 던져 가지고 다시 여기서 받아 가지고 던지고 다시 받아서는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모아서 뽑습니다. 요것처럼 뜻이 쭉 이어지는 걸 의련 그러죠. 의련, 이열련, 뜻이 이어진다. 모양새는 이어지지 않지만 뜻은 이어진다. 의련. 그리고 다음에 위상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딱 필압을 줘서 중봉을 만들어 놓고 다시 필압을 한번 주고 쭉 내려오고 가로의 뒷부위처럼 처리하면 됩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여기서 다시 허리를 잘록 가늘게 잡아놓고 다시 굵어지고 이렇게 맺고 요 간격은 거의 같이 하면 됩니다. 등간법 그러죠. 같을 등 사이간 등간법 그럽니다. 예. 그리고 다음에 이 정점을 이렇게 두 단계로 하나 둘 처리하면 됩니다.
점을 중심으로 내리고 요것은 좌점, 그리고 다시 우점 처리를 하고 여기서 필압을 가해가면서 흔히 3절을 해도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고 글혁 다음에 나뭇잎 엽자가 나오네요. 엽. 풀초머리는 필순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할 수 있는 만큼 필수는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다 됩니다만 흔히요 가로획끼리는 다 평행이 되면 좋습니다. 전부 가로획끼리 다 평행되게. 그렇다면 이것도 하나의 가로 이렇게 던져서 받는 꼴처럼 되게. 예. 나뭇잎 엽자이고요. 다음에 말글청. 여기서는 보니까 이 간격이 거의 같게 되어 있습니다. 이 1점과 2점 사이, 2점과 3점 사이. 예, 그때 때로는 보면 1, 2점은 바짝 붙이고, 여기에서 이 1점과 2점은 바짝 붙이고 3점은 멀리 떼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는 1점, 2점, 3점 간격이 쭉 고르게 되어 있네요. 그냥 그렇게 적어 봤고요. 하나, 둘, 셋.
가력을 의도적으로 조금 변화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똑바른 직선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휘는 선으로 이렇게 하고, 자, 청자가 필순이 참 될 수 있는 대로 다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 하고 둘, 셋, 넷 이렇게 하기도 하고, 혹은 하나, 둘을 하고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 둘, 셋을 다 하고 이렇게 계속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가 맞느냐? 네, 어떤 게 맞는 것이 아니고 전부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필순이라고 하는 것이 철칙이 아니고 앞대 서예가들이 써놓은 가운데서 빈도수가 가장 많은 걸 가지고 편의상 소위 교과서에서 필순 원칙을 삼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필순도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풀초머리 같은 경우요, 푸를청 같은 경우가 그런 예입니다. 너무 필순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높을고 가오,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가운데 맞춰주면 되겠고요. 이거 거꾸로 이렇게 한번 올라와 볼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필압을 딱 가해서 종이가 구겨지지 않았더라면 여기 이렇게 되겠죠. 예, 벌고 다음은 불꽃 환자 역입을 살짝 했습니다. 이렇게 바로 앉고 정리를 하고 쭉 올라와서 길게 역입을 해서 가늘어지게 굵어지게 꺾고 해봉, 해봉 말아접어서 이렇게 방필기가 있게 날카로운 느낌이 들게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한 점 비침을 넣고, 흔히 이렇게 많이 써놨습니다. 불꽃 한. 다음 어조사 호자가 나오네요. 하나, 둘, 셋. 여기서 던지고 여기서 받고, 받아서 여기 장봉을 하고 이렇게 빠지고, 다시 이렇게 와서 가늘어지게 다시 굵어지게, 쭉 바르게 피랍을 이쪽으로 살짝 가면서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음은 책편. 하나, 둘 쭉 빠지고, 여기서 바로 이어가지고 하나, 둘, 셋 오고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도 한 획이 생략된 듯 보입니다. 한 획이 있어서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편지독자. 편지독. 조금 복잡한 글자네요. 한꺼번에 쭉 당겨도 관계없고, 지금처럼 절, 꺾을 절, 흔히 3절 그러죠. 한 세 번 꺾어서 나가도 되고 그렇습니다. 예.
어조사의 역입을 해서 너무 깊숙하게 하지 말고 너무 깊게 해버리면 뭉뚱그리 두리뭉실 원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날카롭게 방필 처리를 한번 해봅니다. 회봉을 하고, 예, 회봉을 하고, 예. 그 다음에는 두루주. 중국의 왕조 가운데 세 번째로 등장하는 왕조가 주다. 그렇죠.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다음에는 별선. 요런 획은 보니까 갈수록 굵어지고, 그렇죠. 가늘었다 굵어지고, 가로획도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좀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런 획도 별로 가운데가 부르지 않습니다. 가늘지 않습니다. 그죠? 예. 그래 조금 가늘게 해두는 것이 보기 나을 것 같고. 다음 대시. 흔히 횡약, 종강, 좌약, 우강 그런 얘기를 하죠. 횡획은 가늘게 쓰고 종획은 굵게 쓴다. 막 흔히 일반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버금중.
복음 중 이것을 한번 전체를 한번 비춰보면 좋겠는데, 예. 전체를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늘 결구 짜임새를 좀 빡빡하게 잡아봤고, 획도 아주 힘있게, 강한 필치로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이 이 북비의 특징, 그리고 특히 이 장맹룡비의 특성, 그 필의, 부필자 뜻의 필의를 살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정도로 하고, 다시 조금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둘까요? 됐습니까? 조금 더 방향을 바꾸어서. 자, 다음 글씨. <clears throat> 말씀언의 절사자. 흔히 시가 뭐냐 할 때 말씀언에다 절사자니까, 절사자는 뭐 하나의 집, 틀, 형식을 나타내고, 말씀언은 요게 내용이거든, 그죠? 말이 하나의 틀을 갖는 것, 양식을 갖는 것. 시론에서 그리 흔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사람 인자 이 획은 번쩍 세워두고, 그 다음 획은 이렇게 쭉 좀 느리게 눕혀놓고, 예.
자, 읊을 영자. 이 점은 특이하게 이렇게 잡아놨네요. 예. 그 다음에 아주 가늘게 잡아놨고, 그 다음 이렇게 조금 의도적으로 좀 굵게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쭉 빠지고 짧게 하고, 탁획 이렇게. 이쪽은 좀 멉니다, 길이. 자, 그 기자 가로의 길이는 쭉 다 평행이 되게, 이렇게 다 평행되게. <clears throat> 효도효. 그냥 끝 정리하지 않고 회봉해 버렸습니다. 회봉. 먹이 작아가지고 적당하죠. 적어서 갈필이 나오네요. 이 갈필은 비백 그러죠. 비백. 날비, 흰백. 날비자 중국 글자 이렇게 씁니다. 다 같이 써볼까요? 예. 이렇게 비백. 훌 날아서 희게 나온 부위 비백. 자, 다음 버두자. 가늘게 했다가 다시 굵고 다시 가늘어지고 회봉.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두 획은 반듯한 평행이 아닙니다. 그죠? 의도적으로 일그러뜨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음 글자는 빛광자. 자, 이 세로의 획을 조금 옆으로 눕힌 것 같아요. 의도적으로 이 방향으로 눕혀놓고 자, 끝 부위는 가늘게 처리를 하면서 바로 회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회봉, 수직으로 쭉 뽑아 올리고 돌아가고, 다음 실사슬 때 하나 둘 피랍을 가해서 쭉 빠지고, 하나 둘 쭉 빠지고, 셋, 하나 둘 셋만에 쭉쭉 빠지면 되겠습니다. 자, 점. 다음 지금 입구자를 올려보고요. 이렇게 등간법이 조금 어긋났습니다. 그죠? 예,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계지비자 한 자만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획 서서히 굵어지다가 점점 가늘어지게 다시 돌아가고, 하나 둘 옆으로, 여기서 옆으로 좀 빠져주고, 하나 둘 가늘어지게, 여기 한 획이 보태져 가지고 있네요. 이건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자, 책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서 제가 해드린 쓰는 방법 눈여겨보시고 따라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때로는 뭐 한자 보고 한자 쓰기는 바쁘겠습니다. 일단 쓰는 방법 쭉 봐뒀다가 다음에 머릿속에 넣어뒀다가 책을 보고 임서하면서 어떻게 하더라 하는 것을 되살려 가지고 공부를 삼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잊기 전에 바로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